한다야. 이제 6일 차 아니야? 5일 차인가? 이제 5일 차죠. 5일 차네. 음? 이게 뭐야? 하이 빈센트가. 어? はい誰キャサリンを知ってるなえ知ってるも何も어떤キャサリンによもしかしてあんたあの夜リンを追い回してたやつか追い回すそんなことするわけないだろなんだキャサリンのアッパ아니キャイサリンのアッパじゃああんたの言うキャサリンって俺はスティーブん？キャサリンと付き合ってるものだ뭐야マジすかお前

진지야진 아, 누군지줄 알고 아, 누구인고난 케이셜이는 아인줄 알았는데 아닌가? 아 그치? 지티하 이제 결혼을 피하고 노래이로 이제 이사가야죠 이사가야죠 누구지? 아우 진짜 최악이다... どういうだよ。でも、まあ、これであの子と、ようやくケジメけられるか。確か、スティーブって言ってたよな。この話するばあの子だってすんなり別かれてくれるだろうし。最後にもう一度だけ会って。ちゃんと話そう。 전 흰설인인 것 같아요. 케이설인. 음. 왠지 그런 것 같아. 노랭이는 너무 뻔하지 않아? 문에 뭐 있어? 잠깐. 등다. 인기. 아너목 아파가지고 아 트리지르면 안 되는데. 아 미안합니다. 아 능근히 공부스러운데. 아까 거울에서 세수하는데 막 피나고요. 은근 무서워. 소. 뭐란 난다요. 아나 트리지르면. 할아버지야 뛰어와 왜 소리지르면 안돼 목도 그렇고 할아버지 뛰어와요 오 군복개미야 어? 린네 린오 나름 공포해요 아까 봐 노랭이 이름 모르는데 트셔리나 부르는거 봤어? 군복개미야 이거 만약에 걔가 캐서린이 아니었으면 아주 사땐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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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워씬 흠살인인가? 어? 그런가? 아닌 것 같은데요. 누구지? 아, 제... 아, 어 이쁘다. 이쁘긴 하다. 야, 언제 할지 모르지만 스포 방지로 쏘고 갑니다. 어떤거 아 <laughs> 뭐예요 어세라리님 후원 감사합니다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 3천원 카드 깔고 쓰겠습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오 매너남 오아 아. 그래서 못 보신다는 거구나 후원 감사합니다 대체 근데 이거요 방송 끝까지 못해요 이제 거의 끝나가요

어? 오, 어, 그거 안으면 아니면 삼다 아니면... 3달... 야야야야야. 오. 아, 했지나하자낙다안 나이스 다지해야될게있다 아, 잊어다이 나이스. 아다 릴치는 등신 아니야? 린이제일이뻐요스테이브なんて다 <laughs> <데> 없어. <laughs> 어? 오른다는데? 네? 本当に?이っちが聞きたいっての。はい、だり。わかんないんで説明してくれませんかね。 <목소리> <인도에 대한 의미가 웃음>

よく즘에 너무 늦게 나와서 너무 늦게 나와서 너무 이게 나와서 너무 늦게 나와서 너무 늦게 나와서 너무 늦게 나와서 너무 늦게 나너나와와 できないんだったら仕方ないけどさ。じゃあお大事にえ。え、あ、男が아닌で？トラインで？え、あれ？何？これ넘어が？これ？うわきしてるかもだって。文字？ありえないだろう。キャサリンに限って。え今はそうかもしんないけど、色々あったって不思議じゃないだろう。毎日外で働いてんだし、周りの男も同じ。<noise> ケイハリンと同じだったんだからねずっと巻きしてたみたいに言うなよ長さの問題じゃないでしょう。たく、本当男って勝手よねつーかその子、さっきまでいたんなら教えろよ見逃してまって遊びに呼んだわけじゃねえよあ <laughs> <laughs> 俺もなんだかななんでこうなんだよ <laughs> なんか面倒っすね <laughs> ばま,まあ、まあそこまで凹むなって

시설인들인데 그러니까. 5년이면 좀 과하지. 오래 만났네. 심하게 오래 만났네요. <laughs> <야. 웃음> 저라면 헤집니다. <laughs> 저지면100% 헤집니다. 근데? <laughs> 아가에지 そしたら今朝のニュースですよマジかよ勘弁しろよいつか会社で聞いた話なんだけどさまったくどうにもうるさくなってきたな最近あれただの噂じゃないかもほら落ちる夢を見たときそこですぐ目が覚めないと死んじゃうってやつ今朝までさ断断最近死んだねおかしな夢の話してる人やめろってくだらねえ。 어 맞아. 죽으면 말을 못하는데까는 아까는. 아는 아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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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아까는. 아까는. 아까 엔터 왜 이러고 있냐? 어, 린오 이제 잘 쳐요 잘 쳐. 린가되아 토비, 뭐인가아일본인 많아요? 미신 같은 거? 아, 어, 금방 잘 치는데? 되게 신기한데?

그무당 그... 들 많지 않나? 그... 들어だけで元気 그... なるぜ。 그런 거 많고. 야. 俺は何もしてねって。な、りん。今朝の 린! となんだが。りんちゃん。一個動画撮らせてよ。はい、い그ですよ。그新沢그新沢。あ그曲聴いてほしいな。彼女

야 에리카 이상해. 남주를 왜저렇게 봐? 에리카가 제일 이뻐요 근데 에리카 뭔가 좀각이야 뭔가 좀 이상한데? 어, 점원이 제일 이뻐요 자세히 보면은 점원이 제일 립쁜거 같아. 질투하는 거 같잖아. 뭐가? 아 얘까지? 더어 <laughs> 에리카가 제일 이쁜거 같아요. 아, 어, 뭔가 좀 질투하는 거 같아. 나못 믿겠는데? 아 이거 아닌 거 같은데? 이상한데? 이거는

퇴근한거 같지 않다고 요한테그런말 r 했어요 에? 왜? 왜? 이가 왜? 연애하는것도 아닌데? 김 i 국을 아주 그냥 사발로 드시고있죠? 방송은 되는데요 6일차 까지 d 요 그 이상은 안 됩니다. 그 이상은 이제 파트너 짤리 각오하거나, 아니면은 보수당을 각오하거나, 거기까지예요. 일단 봤죠. 아, 야녀널랫 야, 경쟁 날 가면은 방송 처음부터 나에. 건좀 슬픈데. 너야 너야. 괴설이는 아, 의심하지마 너야. 괜찮아. 어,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의심하지마 너야. 이상하다니 무슨 소리야? 에이, 뭘 모르네. 쯔나 <목소리> 나이가라안 된다. 절대 안 된다. 김이 <목소리> 야다그 너지. 아왜 의심하고 그래야? 아, 진짜 이 안드레 아니야? 어. 이 안드레 맞는 거 같은데. 어? 어? <laughs> 어? 어? 이러고 끊으시면 전 뭐가 되죠? 불안한데 어 나이스 부트 각인데 깼죠 배? 아 캐서린 아 어.. 어뭐 어. 모르.. 모르겠는데? 다음에 보자 어 모르겠어 뭐야 <laughs> 케이서린. 아, 얘도 부르네. 아. <laughs> 아. 아, 아, 아 <laughs> 이건 안 좋게 야죠 이미 얘는 봤어. 케이서린요. 봤습니다. 우리한테 딱이려나? 크. 좋았다. 아, 잠깐만. 영상이 따면 안 돼. 이건 문제 있어. 잠깐만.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영상이 따면, 요 그럼 물어본다고. 영상을 왜 저장해? 물어본다니까? 이거 안 돼. 크으, <laughs> 위험했다. <웃음> 좋았죠? <웃음> 아, 살짝 위험했는데. 어, 물어보는 순간 탓되는 거예요. 자, 린입니다. 린. 어, 이미지 있다. <laughs> 대박인데. 내가 봤을 때차이나 드레스가 대박이야이게 제일 이뻐정통 그러니까 전통 구 중에서 한복이이뻐요차이나 드레스가 진리야. 이게 진리야. 카와이친넨는잘잘구는이 친구는 이 친구는 니 친구는 이친다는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 나한테 와. 아, 이게 일본식이에요? 아, 어장관리라니 무슨 소리예요? 꼬시는 거지. 그냥 꼬시는 거지. 마셔. 적셔. 아, 그만 이때다. 아, 목도 아픈가. 나고 자. 도유구다. 그냥 캐서린이 바람난 거 아니야?

시트 와인이 트트데 와인은 보통 생선선한먹지 않나? 생선. <laughs> 역시 저는 조주 기능사 자격증이 있는 남자입니다. 아유, 맞고 있는 남자입니다. 샴인 샴페인은 그냥 <웃음> 맛있어. 조지가 <laughs> 運ばれるまで

최악니 본인이 바람 폈어도 의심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않나? <laughs> 오, 다마시면요 설명이 있네요. 라가니 뿌에 빵, 아, 물 대신이야? 신기하다. 참 알았다. 아이 어, 술은 엄청 많이 맞아요. 오, 어, 신기하다. 아, 근데 사실 의심될 만하지. 그렇지 않나? 어떠었다 미지근한 맥주는 별로야. 그건 좀 별로. 와인 나는 와인으로. 오해 비루스.

고양이? <laughs> 뭘까? 개 고양이? 개, <laughs> 개 쪽인가? 개돼지? 양이? 어? 어? 아니, 저한테 왜 이러시나요? 이러지 마세요. <laughs> 저한테 왜 이러시나요? 왜 이러시나요? 에러라니? 에러라니 설마 세이브가 세이브가 <laughs> 세이브가 제발 나만 아니다 세이브 제발 나 저번에 세이브 안했는데 그 탑에서 세이브 안했는데 일 났네 자동 세이브 있나? 야일 났다 세이브 없어 나 그동안 세이브 안하면서 갔는데 세이브가 없어 세이브가 없습니다. 한번더 해야겠는데? 강제 2회차인데? 세이브를 안 해가지고, 세이브가 없어요. 9시 51분서부터니까, 지금 4시간 정도의 세이브가 없어요. 오토 세이브가 없네. 나 세이브 안 했는데. 테이브가 없어. 당황스러운데? 잠깐만. 당황스러운데?